쉽게 참나를 만나는 비결 7. 빨리 깨달음을 얻으려면 다음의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 나란 것은 생각, 관념과 이 육체에 대한 감각, 느낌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진실을 항상 바로 보는 것입니다. 나란 이 두 가지 현상 밖에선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생각과 느낌은 온 개공이란 가르침으로 볼 때 실다운 것이 아닙니다. 고로 우리는 나란 생각과 느낌조차 항상 대상화하며 그것들을 자기 동일시함으로써 부지불식간에 나로 삼는 어리석음에서 늘 벗어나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내가 알던 나라는 생각 느낌으로부터 깨어나서 그것을 주체화하지 않고 개체화, 대상화하는 존재에겐 더 이상 나라는 주체가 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무슨 대단한 수행을 하지 않고도 일상 속에서 무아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둘, 그 결과 모든 것이 대상화되어 더 이상 주체로 남아있는 것이 없어질 때, 그때 우리는 하나의 특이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주체가 없는 객체, 대상은 더 이상 객체가 아니라 생멸하는 그대로 온전한 전체적 현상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비유로 말하자면 여태까진 생각으로 나는 파도요, 진리는 바다이니 파도가 바다를 찾는다고 수행해 왔습니다만, 파도란 내가 없다는 진실에 눈뜨고 일체가 그냥 파도 현상 그 자체란 것에 눈뜨는 순간 살아있는 바다를 보고 만나게 된다는 것이지요. 사실 아무 파도 없이 바다 자체만을 보여주는 바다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파도를 의지하여 그 파도가 곧 바다의 드러남 자체인 파도란 상 속에 숨겨져 있는 은밀한 바다 전체를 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깨달음입니다.
즉, 안이비설신의가 있는 그대로 본래 면목인 참나의 활동이며 전체가 개체 현상을 통해 자기를 드러내는 소식인 것입니다. 모든 개체 현상은 스스로 영원히 존재할 수 없으며 항상 그 배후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절대적 전체성에 의지해 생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달음이 뭐냐 하면 손가락을 세우거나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금강경 말씀처럼 약견재상 비상이면 즉견여래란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손가락이나 소리를 따라가지 않고 그것을 있게 하고 인식하는 이 보이지 않는 전체성의 살아있는 한자리를 자각하란 말씀입니다. 지금 여기에 그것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란 것조차 하나의 생각이자 느낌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게 이미 드러나 있는데 우린 그 속에서 생각과 느낌으로 꿈만 꾸고 있습니다.